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아이폰 12 미니를 unboxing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지금 무척 떨려요. 이거 엄청 고민했는데 드디어 샀어요. 약간 늦은 감이 있지만 이거는 재고가 사실 많이 없어서 못 구하기도 했었어요. 요거는 아이폰 12 미니 화이트, 또 심지어 256기가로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 진짜 떨리는데 한번 개봉해볼게요. 이거 이렇게 진짜 오늘 1월 15일날 구매한 거고 테이프도 지금 안 뜯긴 상태예요. 아이폰은 요거 테이프로 조금 확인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항상 갤럭시만 써봐서 아이폰은 처음이에요. 그래서 뜯는 법도 지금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이거 잡아 당기면 되나? 이거 당기면 이제 교환 환불 이런 거 절대 안 된대요. 요거 봐. 진짜 케이스도 너무 귀여워요. 한 손에 이렇게 확 잡혀요. 라리라리라. 헉! <laughs> 완전 예뻐요. 이거 보세요. 이게 약간 거울 비치는데 와. 이게 인터넷도 많이 찾아보고 이렇게 본 매장 가가지고도 봤는데 제 손에 있다니. 이렇게 한 손에 딱 들어옵니다. 이 애플 로고가 사과. 역시 예쁘네요. 화면 한번 뜯어볼게요. 짠! 제가 지금 필름을 주문해놨는데 필름은 내일 아침에 도착할 예정이에요. 핸드폰 한번 켜볼게요. 여기 이렇게 애플 로고가 뜨면서 이제 켜질 것 같아요. 떨려요. Hello! 뭐라고 뜨는데? Hola! Bonjour 뭐 이런 거 나오나? 안녕하세요.
뭘 자꾸 오픈하라는데? 아, 이거 올리라는 건가? 아하! 저는 한국어 선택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이게 약간 기계들은 사실 뽑기 운이 있는데 제발 뽑기 운이 저에게 손을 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요거 수동 설정 해주고 일단은 와이파이 잡아주도록 할게요. 암호 입력하고 오겠습니다. 암호를 몰라서 암호를 보고 와야 돼요, 여러분. 요거 와이파이는 연결했고요. 계속 지금은 제 얼굴 상태가 좀 이렇게 찍을 수 없는 상황이라서 나중에 설정하기로 넘기겠습니다. 요거 암호 제가 비밀리에 누르고 올게요. 저는 가져올 데이터가 없어서 전송하지 않음을 선택할게요. 나는 아이디가 없어요. 저는 처음 써보기 때문에 애플 아이디를 생성해 볼게요. 아이디를 찾고 지금 이렇게 화면이 떴습니다. 이거 조금 내려놓고 저는 다크한 것보다는 라이트 표준으로 하고 아이폰을 시작하겠습니다. 오, 그래야 되군요. 오, 여러분, 아이폰 세팅 완료! 제가 이제 유심카드 넣고 올게요. 제가 어플은 아직 아이폰을 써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가 없을 것 같고, 일단 이렇게 제품 언박싱을 해봤습니다. 화이트 색상 너무 예쁘네요.
근데 이제 아이폰을 제가 처음 사봐서 조금 처음 살 때 당황했었던 거는 직원분이 설명을 해주는데, 이제 아이폰 같은 경우는 제품의 성능적인 거 같은 경우는 문제가 있거나 하는 경우엔 교환이나 환불이 가능한데, 제품의 기스나 이런 부분, 약간 미세한 이런 기스들도 아이폰에서는 환불에 대한 그런 규정이 안 된대, 불량이라고 판단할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살짝 당황하긴 했는데, 저는 봤는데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아이폰 한번 제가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삼성 매장에서 애플을 사용하고
그래놓고 유심개통 해달래.
나 양꼬치야.
야, 너 할머니니까 시니어 요금제 하면 되겠다.
어?
너 할머니잖아.
<laughs>
아니, 양꼬치를 사준다고?
만년평 해가지고. 야, 이거야, 애플이.
우와.